아니, 그 경찰의 수사와 선거 낙선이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입증을 해보세요.
뻔뻔스럽습니다.
그러면 선거를 앞두고 어느 시점부터 수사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렇게 해서
법으로 그럼 정해주세요. 선거를 앞두고 어느 시점부터 수사하지 말아라고.
세상을 어떻게 그렇게 만만하게 살았는지 모르지만은 여긴 국감장이에요.
저는 겸손하게 살아왔습니다.
네? 겸손하게 사는 사람을 그렇게 뻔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혐의 받은 것도 몰라요?
무혐의 결정이 옳은 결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무혐의 결정이 옳은 결정이었습니까?
위원장님, 증인은 지금 양심이 없고 너무 뻔뻔스럽고 가증스러운 행동을 하고 계신데 이거는 시장 잡배들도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증인 말이에요. 증인.
예.
증인이 누군지 몰라요?
예.
증인.
대답했습니다.
네.
예.
지금 스스로 어떻게 여기 오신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저 정치경찰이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뭐 들어본 적 있습니다.
울산청장 하실 때 김기현 현 시장이 있었죠.
네.
그분이 공천을 받고 그 이튿날 울산경찰서에서 압수수색을 했죠.
네.
그것도 6명이나 동생
공천, 네. 몇 명인지는 제가 기억하지 못합니다.
몇 명을 했는지 청장이 몰라요?
세부적인 사항까지 청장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그 중요한 사건에 선거 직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몇 명 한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몇 명이 하는 건 중요한 사실이 아니니까요.
여봐요.
네.
중요하고 안 하는 거는 이제 질문하는 사람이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원님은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청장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예. 저는 중요하지 않아서 기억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야, 이 큰 문제네. 아니,
선거 직전에 현 시장이 압수수색을 당하는데 6명이 동생과 함께 했는데 그걸 지금.
중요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몇 명이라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압수수색을 해서 결국 낙선이 됐는데,
압수수색과 선거 낙선이 어떻게 인과관계에 있는지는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요번에 출마하시려고 뭐 준비하신다고 그러는데 맞습니까?
저는 현직에 충실하고 있고요. 제 입으로 출마한다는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할 의향은 있다는 얘기죠.
지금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단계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선거를 코앞에 두고 공천장을 받고 돌아왔는데 그 이튿날 압수수색을 그것도 동생을 비롯해서 사무실 6명을 했다.
제가
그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건 유권자가 판단할 문제고요. 예.
유권자가 판단할 문제를 별것이 아닌 것처럼 설명을 하니까 기가 막히는 거예요.
몇 명을 가지고 말씀하시니까 그 부분은 예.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래서 결과는 선거에 패하고,
아니, 그 경찰의 수사와 선거 낙선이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내가 이 짧은 시간이라 얘기를 다 못하는데 정인 생각해 보세요.
아니, 인과관계를 입증을 해보세요. 입증하시면은 제가
아니, 선거 며칠 남겨놓고 압수수색을 당했다. 그것이 선거에 영향을 안 미친단 말이에요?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부정적인 영향을 줄지도 알 수 없고요.
아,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그걸 어떻게 긍정이라고 표현합니까?
아니, 경찰의 수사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면은 유권자들이 반대로 생각할 수 있겠죠.
증인은 참으로 뻔뻔스럽습니다.
어느 누구를 붙잡고 해도 공천 받았는데 그 이튿날 압수수색 당했다. 그것도 비서실을 통해서 사무실 6명을 집단으로 당했다. 그게 악영향을 미치지 선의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공천 발표일과 경찰의 압수수색 날짜는 우연의 일치일 뿐입니다.
참 답답합니다. 대한민국 12만 경찰이 다 증인 같으면은 우리 국민이 어떻게 신뢰를 갖고 대화를 하겠어요.
그러면 선거를 앞두고 어느 시점부터 수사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렇게 해서
법으로 그럼 정해주세요. 선거를 앞두고 어느 시점부터 수사하지 말아라고. 예.
공천 받았다 그러면은 바로 직전에 있는 거 아니에요? 날짜를 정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공천 발표일은 몰랐다고 말씀드렸고요.
의원이 답변을 할 때 답변하세요. 할 때 답변하세요.
증인 말이에요. 세상을 어떻게 그렇게 만만하게 살았는지 모르지만은 여긴 국감장이에요.
저는 겸손하게 살아왔습니다.
예? 겸손하게 사는 사람을 그렇게 뻔뻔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무죄를 받았어요.
뻔뻔하다는 표현은
그 사람들이 전부가 다. 무혐의 받은 것도 몰라요?
무혐의 결정이 옳은 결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 이걸로 끝내서는 안 되겠는데?
아니 그러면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무혐의 결정이 옳은 결정이었습니까?
어? 자, 위원장님, 이게, 어?
예?
자, 이거는요, 위원장님,
아니 모든 무혐의 결정이 옳은 결정은 아닙니다.
이거는 국감장에서 정지시켜 주시고,
시간 좀 잠깐 정지. 예, 잠깐만 그래도 예,
예, 모욕적인 발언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증인께서는 의원님이 답변하라고 할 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간이라는 건 최소한의 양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증인은 지금 양심이 없고 너무 뻔뻔스럽고 가증스러운 행동을 하고 계신데, 유권자의 선택을 받는 선거를 앞두고 당에서 공천장을 받았어. 그 이튿날 그 관할 경찰서에서 압수수색을 했어요. 본인을 비롯한.
김기현 전 시장은 본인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여봐요, 들어봐요.
네. 네. 네, 말씀하십시오.
그래서 선거를 치렀어요. 압수수색을 하고 나서의 여론조사의 결과는 이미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야중에 선거가 끝났어. 패했어. 그 다음에 결과는 무혐의예요. 이건 하나의 궤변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다가 해서 국정감사가 이게 되겠어요? 국회를 못 오보는 것이고 최소한의 일말의 양심이 있는 대화를 해야, 이렇게 뻔뻔스럽고 이렇게 자기 당착으로 설명하면은 오늘 국감을 저는 이 이상 진정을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1분 더 드려요. 예.
이러한 증인의 태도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 증인의 태도나 이야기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이건 궤변이에요. 상식을 통하는 얘기를 해야 우리가 고차원적인 국감을 치르지, 이거는 시장 잡배들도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주고받을 때.